직장을 다니면서 월급만으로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? 직장인인 여러분은 어떻게 부동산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? 일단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돈을 모아야 합니다. 직장인은 평균적으로 1년에 얼마의 돈을 모을 수 있을까요? 직장인의 평균 연봉은 조사기간에 따라 결과가 차이가 있지만 국세청 통계에 따르면 3,519만원이라고 합니다. 연봉 3,519만원을 12개월로 나누면 매달 293만원입니다. 하지만 4대 보험 및 각종 공제를 제외하면 실수령액은 250만원 정도 됩니다. 여기서 모든 금액을 다 저축하면 좋겠지만 기본적으로 나가는 생활비가 있을 것입니다. 통계청이 발표한 2018 한국의 사회지표에 따르면 1인 가구 월 평균 소비 지출액은 137만원입니다. 그렇다면 월 평균 실수령액 250만원에서 월 평균 소비 지출액 137만원을 빼면 남은 금액은 113만원이 될 것입니다. 이 113만원을 매달 1년 동안 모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그럼 1년이 지나면 1356만원의 종잣돈이 생깁니다. 이렇게 직장인 월급으로 모은 돈으로 부동산 투자를 한다면 투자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직장인이 이 종자돈으로 1억짜리 부동산에 투자한다고 해봅시다. 규제지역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일반적인 LTV를 적용한다면 60%의 대출이 나옵니다. 그리고 MCI를 활용한다면 최대 70%인 7천만원의 대출이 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1억 원의 부동산에 투자하려면 대출을 제외한 3천만원의 자금이 필요한 것입니다. 하지만 부동산을 취득하려면 취득세를 비롯해서 법무비와 기타 수리비 등의 비용이 또 들어가게 됩니다. 이 비용은 500에서 1000만원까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. 대략 700만원이라고 예산을 잡아보겠습니다. 정리하면 1억 부동산 투자를 위해 필요한 비용은 1억 700만원이고 직장인이 1년 동안 모은 자금은 1,300만원, 그리고 대출을 이용해서 7천만원을 받습니다. 그럼 1억 700만원 빼기 8,300만원은 2,400만원이 더 필요합니다.
부족한 자금 2,400만 원을 위해서 직장인은 월급을 앞으로 더 모아야 할까요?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일단 다른 대출을 이용합니다. 신용대출, 담보대출, 마이너스 통장 등등 많은 상품이 존재합니다. 이렇게 투자를 위해 취득한 부동산은 월세를 놓습니다. 1억 원의 부동산 월세는 일반적으로 보증금 1,000에 월 40만원 또는 보증금 2,000에 월 35만원 정도입니다. 이렇게 보증금으로 대출로 받은 투자금이 일부 회수가 됩니다. 보증금 2천에 월 35만원에 임대를 놓았다면 최종적으로 직장인이 부동산 투자를 위해 들어간 돈은 1년에 생활비를 제외하고 모은 돈 1,300만원을 제외하면 400만원입니다. 즉 1,700만원이 투자금이 되는 것입니다. 이때 대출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대출 이자를 살펴보면 7천만원 대출 이자는 금리 3.5%라고 가정하면 연 245만원이고 매달 20만원 정도입니다. 그럼 월세 35만원을 받아서 이자를 내고 15만원이 매달 남습니다. 그럼 투자금 대비 수익률을 계산해보면 투자금 1,700만원에 대출 이자를 제외한 연 수익이 210만원이므로 수익률은 210 나누기 1,700, 이것을 퍼센트로 환산하면 12%입니다. 이렇게 직장인이 할 수 있는 부동산 소액 투자는 어렵지 않고 합리적이고 효율적입니다. 본인의 물건 고르는 능력, 대출 조건, 부동산 투자 실무 경험 등을 바탕으로 한 지식과 실력에 따라서 수익률은 극대화가 됩니다. 직장인들도 이렇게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가 충분히 가능하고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초보자분들이라면 부동산 투자 중의 하나인 경매로 부동산을 취득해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경매가 훨씬 더 쉽고 안전하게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. 부동산 투자에서 배우지 못한 여러 팁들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. 직장인들도 조금씩 종잣돈을 모아서 부동산 소액 투자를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.